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더스 가든입니다. 어, 마더스 가든에서 올려드린 방울복랑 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어, 시청해 주시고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에게 방울복랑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번에 지금 한창 예쁘고 이렇게 튼튼하게 어, 자리 잡혔을 때 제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. 그죠? <laughs> 네. 그래서 어, 이 아이들 저에게서 한 오 년 정도 크면서 어, 저면관수 들어갔다가 또 말렸다가 뭐 이렇게 하는 과정을 함께 해온 친구들인데, 어, 요 아이들 둘, 넷, 여섯, 일곱 개, 일곱 개를 어, 판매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네, 요거는 뭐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어, 한 아이당 오만 원씩에 내려고 합니다. 네, 어, 세월을 생각하면은 네, 요거는 어, 부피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어, 심은 채로 보내기는 조금 불편할 것 같고요. 흙을 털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화분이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이 아이하고 어울리는 화분들이 크기가 되는 화분들이 조금 있는데 그것은 나중에 문자로 다시 상담하면 좋겠고요. 네, 번호를 한번 정해서 가보겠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일 번으로 정할게요. 방울복랑은 묵으면 묵을수록 그 동글동글한 그, 어, 둥근 것이 엄청 이렇게, 어, 이렇게 단단해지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. 여름이나 겨울 추위나 여름 어떤 고온에도 이제 이미 벌써 오 년을 견딘 아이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웬만해서는, 어, 이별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요거는 삼 번으로 갑니다. 초콜릿색, 어, 이 라인이 끄트머리에 딱 들어와 있는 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지요. 네, 일 번 아이도, 어, 일 번 아이는 이 엄청 큽니다. 오동통한 게 이게 엄지손가락, 어, 한 두 마디 정도 될 것 같아요. 네, 요 아이는 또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바글바글 이렇게 있는 매력이 있고요. 아이들마다 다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운데 요런 아이들 풀분보다는 도자기 화분에 딱 올려놓으면은, 어, 볼 때마다 기분 좋은 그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. 요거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.
네, 이 아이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조금 키는 큽니다. 키가 크고 아래에 어, 그 가지들이 이제 그 제법 나무의 어떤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어, 데려가셔서 저면관수 딱 해, 해주시면 아주 동글동글하게 올라올 아이들입니다. 요런 아이들은 오만 원이면 정말 가성비 좋아요. 네, 그리고 요 아이도 아주 따글따글해서 포도송이가 그냥 뭉쳐가지고 서로 하나 떼낼 수도 없을 만큼 아주 빡빡하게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. 어, 요렇게 번호를 딱 해놔야 이제 문자하고 대화하는데 어, 이렇게 착오가 안 생기거든요. 네. 그리고 방울복랑은 어, 물을 자주 주시지 말고 어, 물을 한번 주실 때 푹 주는 게 좋습니다. 특별히. 그래서 이 방울복랑은 저면관수를 한 번씩 하시면 좋고요. 그리고 어, 어, 이 제일 요 아이, 요런 아이는 항상 탱글탱글 하잖아요. 그래서 한 이 층 정도 되는, 한 이 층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을 물 이렇게 눌러봤을 때 좀 푹신하게 들어간다 싶으면 저면관수 할 때가 되었습니다. 요 아이는 이제 저면관수 할 때가 되었네요. 제가 요거 찍고 조금 있다가 저면관수에 넣어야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요 아이는 구 번으로 가겠습니다. 네, 요렇게 해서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네, 요 일곱 아이만 어, 이제 시집 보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마더스 가든에 어, 방울복랑 기다리셨던 분들, 네, 이 기회에 어, 이용하시면 오만 원에 제가 택배비 부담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